빨리 살려 형! 너니? 이 새끼 구상 있는데 구상 없는 척해! 자, 존버왕님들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십시오.
존버 할 거면 일단 옷을 벗어야 되지 않습니까?
검은 옷.
검은 옷이 없는데요 저? 이보시오. 아, 자, 좋습니다 이거. 자.
여기 엎드리세요.
어, 뭐야? <laughs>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레전드다 여러분들. 아니, 나 앵그리버드 얼굴이 보여. 자, 일 인칭으로 보면 아, 물속에 있네. 일 인칭으로 보니까. 조스 뭐야? 어, 안돼! 잡아야 돼! 아, 안 일어나진다고 개! 야, 오지마! 너 거기서 뒤져 그냥. 왔다 왔다. 어, 맛있게 쿰척쿰척.
안녕히 계세요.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을 해주셔야지. 지금 장인을 초대했는데.
그냥 유튜브 보시면 돼요.
아, 그냥 유튜브 보면 탑텐까지 들어가 있습니까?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 이슬이 보겠습니다. 이슬이. 아, 이렇게 올라오면 되는구나. 나, 아, 나 형 죽을 것 같은데 근데? 구상 없냐?
부상 하나도 없습니다.
제발 바로 앞이야. 제발 뛰면 돼. 제발 제발. 빨리 살려 형. 너니? 이 새끼 구상 있는데 구상 없는 척해. 구상 있었잖아 방금. 야, 구상 있었잖아. 저런.